아, 아씨, 뭐야! 그것도 모르십니까?
확실합니다.
예, 또 무슨 무슨 콘텐츠를 하려고?
자, 새로운 컨텐츠, 새로운 컨텐츠. 도광록의 다 함께 차차차!
다 함께 차차차!
아, 자, 일단 더우니까 빨리 시동 한번 켜주세요. 자, 요거 많이 정답 맞추잖아요?
어, 어떤 예?
저는 바로 자동차 용품 선물 드립니다. 바로 선물 드릴게요. 에어컨 좀 틀어주실까요?
어, 예. 예.
정답 알면 바로 맞춰주세요.
네.
자, 자동차의 일 마력은 말 몇 마리의 힘일까요?
일마력.
예.
일마력은요, 말 한 마리의 힘입니다.
네.
말 한 마리가, 아, 나 기억나는데?
예.
일 미터 가는 그, 잠깐만. 칠십오 킬로그램의 무게를 일 미터 옮기는 말 한 마리가, 그게 일마력입니다. 그것도 모르십니까?
확실합니다.
뭐야? 그것도 모르십니까?
확실합니다.
아이씨, 뭐야 이거?
네. 어? 아니, 그 일 마력,
아니, 잠깐만 있어봐봐. 뭐야 이거?
아니, 뭘 뭐해?
뭐였어?
아니, 그래서 칠십 킬로그램?
아니, 마술사 뭐했어 이거?
예?
아이씨, 병. 아, 이런 것 좀 하지마 좀.
오케이. 선물로. 정답 맞춰가지고 선물 안 받을 거야?
뭔 선물이야. 알겠습니다. 선물 주세요.
근데 아까 제한 시간 초과로 선물 못 드리겠습니다.
뭔데요 이거?
아쉬워요. 아사, 아사, 아사. 몰카 당한 느낌 어때요? 서, 선물도 줬는데.
꺼요. 좋은 말 할 때 끄세요.
선물, 아니, 선물 줬잖아.
이거 소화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오! 일단 우리 훈이가 또 사주는 솥뚜껑 삼겹살.
멋있게 사겠습니다.
어, 근처야?
예, 바로 앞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가겠습니다. 경사가 져서 잠깐만.
아씨, 뭐야!
뭐야?
아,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씨. 타이어, 타이어 터졌지?
방금 내 차 방금 아니야?
아니야, 이씨. 차, 형 차가 지금 방금 아니잖아 지금.
아니, 잠깐만.
아니 아까 뻥튀기 아저씨랑 그 아저씨 아니, 아니 뭔데?
아니, 아니 뻥, 뻥 하고 터졌잖아. 이상한 거 있어가지고 타이어 터진 거 아니야? 아이씨. 아, 아니 터진 거 들었죠?
어?
선배님 터진 거 들었죠?
어.
야, 새똥 아니야 이거?
새똥 새똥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이 소리. 야, 이거 공작새야.
이거 아니야.
공작소야.
독수리야.
독수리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니 빨갱이야 뭐야?
이거 뭐 풍선 뭐야? 이거 어떤 애새끼가 이거 장난친 거?
뭐야? 왜, 왜, 왜 날 의심하냐?
뭘 표정? 아니 선배님 지금 절 찍고 있잖아요 지금.
난 내 브이로그 아까 찍는다고 몇, 몇 번 얘기했냐?
왜 이러고 찍기에는 절 찍는 거잖아 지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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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빨갱이 새끼가 이거 걸려가지고 억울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야 지금.
어디?
이 새끼 웃는 거 봐라. <laughs> 웃었지?
야, 웃긴데 어떡하는데? 나는 뭐.
아이씨.
니가 빨갱이 새끼인데 이거 빨간색 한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이거 선배님 마술용 풍선이잖아요.
뭘 말씀? 아, 갈게 그러면.
아니 각계가 아니라 지금 차 이거 고장날 수도 있잖아요.
갈게 갈게. 아니 나 잠시만.
아니야?
갈 거야. 아니 나 진짜 갈 거야. 모든 준비 끝이 났습니다. 저기 오고 있죠? 오고 있죠? 빨리 와요 빨리. 뭐요?
근데 못 찍어.
아니 오늘 가면 축구 선수들 있잖아요. 있을 수도 있으니까 축구 배우는 컨텐츠. 아, 빨리 문 열어요. 더워 죽겠어.
그 연예인 축구팀인데? 찍는 건데.
아니 새로운 컨텐츠라니까 일단. 빨리 문부터 열어요. 더워 죽겠어요 진짜로. 카톡 할 때요 지금? 운전할 때는 카톡 하지 마요.
지금 운전을 안 하고 있다.
이거 시동 켜졌으면 운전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이, 아이씨.
빨리 가요. 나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고. 브이로그. 사커 브이로그. 도광록이 사커 브이로그.
내비 찍고 가야지, 내비.
아니 내가 길을 알아요. 이 소리 줄여. 이거 저작권 할
저작권 이게 왜 걸려?
빨리 가야 돼. 아!
어이! 어이! 어이씨, 뭐야?
방금 깼어요?
터지는 소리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왜 그래요? 형 내 거 이거 사커 브이로그 인트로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뭐야?
도광록의 사커 브이로그 이거 한 번만 찍어줘봐요.
뭐 타이어 터지는 소리 나지 않았어?
도광록의 사커 브이로그 이거 이거는 하나, 하나, 하나 찍어볼래요?
뭘? 아니 어제 이거 지렁이 꼈는데 그거 터졌나? 지렁이 꼈단 말이야.
지렁이요?
어.
낚시해요 형 요즘에?
아니.
뭐야? 뭐야?
누구 장난친 거 아니에요?
그치, 이거 누가 장난친 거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너야. <laughs> 너야.
아, 왜 이거 하나만 터진 거야 이거?
아이 미친 도라이 새끼야. 이러다 차 터져.
뭘 터져 형, 이거 나 전문가들한테 다 물어보고 간 거예요.
아니 어제 진짜 바퀴 이거 뒤에 지렁이 껴가지고 또 터졌나 했네. 씨. 아이 깜짝아. 씨.
아, 이거 뭐 근데 왜 하나만 터졌지?
깜짝이 다 터질 줄 알았냐. 씨.
몰카? 실패.
뭐야?
아, 아, 차 폭발시키기 몰, 몰카인데 자꾸 타이어 훔치고 다녀 이래가지고 내가 징계를 내린 거야 나름.
뭔데? 어 깜짝 놀랐네. 씨.
딴 사람한테 하러 가야겠다. 갈게. 나 축구 안 해요 오늘.
야, 축구 간다고 했어.
아이, 갈게요 갈게요. 안 돼.
빨리 와, 빨리 타.
아이, 가야 돼.
네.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 개그맨 도광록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저 다름이 아니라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통화 좀 가능하십니까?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뭐 컨텐츠 좀 찍으려고 하는데 그 자동차 마후라 있잖아요, 마후라.
아, 머플러요?
아, 그, 예, 머플러, 머플러, 머플러에다가 풍선을 씌워가지고 시동을 걸면 풍선이 막 부풀어 오르면서 터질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렇게 하면 혹시나 차에 문제가 생기거나 뭐 차가 좀 안 좋아지거나 그럴 수도 있나요?
아, 그게 주행할 때 하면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아, 주행할 때는 안 합니다. 그냥 정차했을 때예요. 정차했을 때.
아, 그럼 문제 없죠.
아, 큰 문제 없어요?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문제 생기면 사장님한테 손해배상 좀 청구해도 되나요?
손해배상이요?
<laughs> 아, 장난입니다, 장난. 사장님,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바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